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우리 음, 이제 오늘 문제는 경찰행정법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거든요. 바로 이제 의무이행 확보수단 해가지고 뭐 대집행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부분들을 좀 볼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내용을 훑어볼까요? 여러분들 행정대집행법상 대집행의 대상이 되는 의무는 모두 몇 개인가? 여러분들 대집행이 대상이 되는 의무는 여러분들 무슨 의무? 무슨 의무 불이행일 때 대집행 대상이 되는 겁니까? 뭐요? 대체적 자기 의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대체적 자기 의무를 찾아라. 이 문제가 되겠죠. 이 문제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씩 한번 우리가 따져볼게요. 대체적 자기 의무 첫 번째, 관계법을 위반하여 장례식장 영업을 하고 있는 자의 장례식장 사용 정지 의무인데요. 사용 정지는 뭐뭐 해라요, 하지 말아요? 하지 말아잖아. 그럼 이거는 사용 정지는 하지 말라니까 무슨 의무예요? 부작위 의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부작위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 대집행 합니까? 못합니까? 못하죠. 안 돼요. 얘는 그래서 부작위 의무니까 하나 됐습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토지 건물의 인도 의무. 자, 만약에 내가 어떤 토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넘기는 의무 생각해 보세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대신 토지나 건물을 넘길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뭐 이것도 비대체죠. 대체가 아니야. 따라서 이것도 대집행의 대상이 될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조시, 이건 판례인데 공유재산 대부계약 해지에 따라 원상회복을 위해서 실시하는 지상물 철거, 이건 좀 조심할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법에 이런 게 있는 거지. 만약에 행정청하고 공유재산 대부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면 공유재산 대부계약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국가의 공유재산을요, 내가 내가 빌린 거야. 대부니까.
그러니까 국가의 땅이 있어, 땅이. 땅이 있는데 그 땅을 내가 빌렸다고요. 그러면 원래 이 대부계약은 어떤 거냐면요, 사법상 계약이거든요. 내가, 내가 이제 국유재산 중에서 이제 잡종재산, 일반재산인데 그걸 빌리는 건 이건 사법상 계약이야. 그래서 이걸 빌려가지고 내가 이 땅에다가, 국가 땅에다가 뭔가 시설물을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시설물 설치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걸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근데 나중에 시간 지나가지고 이 공유재산 대부계약이 뭐 됐어? 이걸 해지합니다. 해지. 계약을 이제 해지, 해지했잖아요. 그러면 해지하면요, 이 A라는 사람은 뭐 해야 되냐면 원상회복 해줘야 돼요. 원상회복. 한마디로 이 시설물을 뭐 해줘야 돼? 설치를 했던 걸 철거해줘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이거를 철거를 안 하는 거지. 해지됐는데. 그럼 이거를 대집행할 수 있냐? 이게 문제가 돼요. 근데 이건 아까 금방 사법상이잖아요. 하지만 어떤 게 있냐면 관련 법에, 관련 법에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거는 행정 대집행법을 준용한다고 돼 있습니다. 준용한다. 삼 조에서 육 조까지를 준용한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럼 이건 한마디로 행정대집행법 준용하니까 이거, 이거 뭐 하겠다? 대집행 하겠다는 거잖아요. 뭐 한다고 써 있잖아, 법에. 이렇게 준용한다고 하니까 결론 이거는 대집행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이건 법에 따라서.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보시면요. 여러분들 대집행은 무슨 의무 불이행만 대집행 대상이 된다고요? 뭐만? 대체적 자기의무 불이행만. 근데 그 대체적 자기의무도 무슨 의무예요? 뭐만? 공법상만이야. 법에 규정이 없는데 없는데 사법상까지 대집행할 수는 없죠. 공법상이야. 왜냐하면 사법상은요, 아무 말 없으면 민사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원래 사법상은 민사로 가야 돼. 법이 없으면. 물론 사법상도 대집행할 수 있다고 법이 써 있으면 그리 가면 되지, 법대로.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사법상은 민사, 공법상은 행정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토지 등의 협의취득 있죠. 이 협의취득이 바로 뭐라고요? 이게 사법상 계약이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떤 곳에 땅하고 건물이 있어요. 근데 내 땅 쪽에 이쪽에 이쪽에 무슨 공익사업이 이루어진대. 그래서 법에 따라서 나는 이제 보상금 받고 나가는 거야.
그런 공익사업을 할 때 먼저 사업 시행자가요, 땅 주인들 만나가지고 협상을 하거든요. 그 협의, 협의, 협상에서 그게 의사가 맞았어. 사업 시행자가 얼마 줄 테니까 이 사람은 나가라고 해가지고 이 사람도 동의해가지고 이게 합의가 됐어요. 합의가 된 게 바로 협의취득이야. 근데 협의취득 과정에서 뭐라고 했냐면 상대방 땅 주인이 거기에 건물이 하나 서 있는데 사업 시행자 니네가 나한테 보상금을 좀 더 주면 내가 건물을 철거할게, 내가 철거할게, 이렇게 협의를 한 거야. 그럼 협의는 사법상 계약인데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돈을 그래서 보상금 더 줬는데 이 사람이 철거해 안 해? 안 해. 그럼 이거는요, 무슨 의무 불이행이요? 사법상 의무 불이행이죠. 공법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대집행 간다 못 간다? 못 갑니다. 다시 한번, 대집행 대상이 되는 건 대체적 자기의무 불이행 중에서도 뭐? 공법상 대체적 자기의무 불이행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얘기. 이건 사법상이니까 대집행 대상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대집행 대상이 되는 건 얘만 있는 거예요. 얘는 원래 이제 법에 따라서 법에 따라서 행정대집행법을 준용한다고 돼 있으니까 가능하고 나머지는 안 되고. 이해하셨죠? 이렇게 봅니다. 자, 이제 오늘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를 보시면 이행강제금에 대한 설명. 이행강제, 여러분들 이행강제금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집행벌이죠. 집행벌. 집행벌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행강제금은 간접강제의 일종으로서 생각해 볼게요. 내가요, 내가 법을 위반했어. 의무 위반했어. 의무 불이행입니다. 그러니까 행정청이 나한테 이행강제금 때려요. 그럼 나는 이행강제금 내기 싫으면 뭐예요? 의무를 이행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행강제금은 계속 날라오니까. 그럼 이행강제 부과해가지고 나한테 압박을 하는 거예요. 돈을 부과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압박가해서 그거에 굴복해서 의무 이행할 거 아닙니까? 돈 내기 싫으면. 이렇게 하는 게 이행강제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행강제금은 행정청이 직접 하는 겁니까? 옆으로, 옆을 때려가지고 하게 만드는 겁니까? 하게 만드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행강제금 직접이다, 간접이다? 간접입니다. 됐죠? 그리고 이행강제금은요, 이행강제금은 일신종속적이어가지고, 일신적이어서 그 사람이 사망을 하면 상속인한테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안 넘어갑니다. 일신종속적. 그래서 결론은요, 사망한 사람에게 이행강제 부과하는 건 뭐예요? 무효예요. 무효. 상속인의 상속이 안 돼. 이런 것들은 무효. 맞습니다. 근데 여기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과징금은요, 과징금은 상속이 돼. 근데 이행강제금은 상속이 안 돼요. 넘어갑시다.
자, 두 번째. 이건 많이 보셨죠? 이행강제금은 한 번으로 끝납니까? 반복할 수 있습니까? 반복할 수 있잖아요. 이건 반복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복 부과할 수 있은 거, 이것도 맞는 지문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예를 좀 볼게요. 공무원이 위법 건축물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공사 도중에 이거거든요. A가 만약에 제가 이런 일 들잖아요. 어떤 건물을 옥상에다가 옥탑방을 지었어요. 위법이죠. 그거 그러니까 불법으로 지었어. 위법으로. 그러면 행정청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시정명령을 하거든요. 시정하세요. 명령을 해요. 근데 이 사람이 시정을 안 하면, 안 하면 이건 여러분들 이건 뭣도 가능합니까? 옥탑방을 만든 건 철거하라 그랬잖아요. 시정명령 철거하라고 했는데 안 했으면 이거는 대집행도 가능해요. 왜냐하면 그 대체적 자기의무니까 대집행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리 건축법은 이 경우에 뭣도 때릴 수 있다고요? 이행강제금도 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지, 이 경우에 대집행을 할 것인가 이행강제금 때릴 것인가는 이 행정청의 재량이거든요. 재량으로 판단하는, 선택하는 겁니다. 근데, 근데 이 경우에, 이 경우에 이제 시정명령을 해야 되는데 위법 건축물을 알지 못하고 공사 도중에 시정명령이 안 내려졌잖아. 그래서 건축물이 완공돼 버렸습니다. 그러면 완공되고 나면은 그게 적법으로 바뀝니까? 완공돼서도 여전히 위법입니까? 위법이잖아. 그러니까 완공됐어도 시정명령 한다 못한다 합니다. 그리고 시정 안 하면 이행강제금 때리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따라서 할 수 있다. 맞습니다. 됐죠? 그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시정명령을 아까 얘기했죠. 위반한 자한테 건축법에서 이행강제금은 결론적으로 시정명령을 하면 이 사람은 뭐 할 의무가 있다? 시정할 의무가 있다. 시정할 의무는 대체적 무슨 의무라고요? 자기 의무예요. 자기 의무. 시정명령은 대체자기 의무. 그러니까 이걸 안 하면 대집행도 할 수 있고 이행강제금도 때릴 수 있는 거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따라서 자, 대체적 자기의무 위반으로 인한 대집행과 이행강제금은 선택적 관계 아시겠습니까? 맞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행강제금은 행정벌과 병과될 경우에 이중처벌 금지 원칙에 반한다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가 이거 틀은 잡고 계시죠?
의무이행 확보 수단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나눴습니까? 첫 번째가 무슨 수단? 전통적 수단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무슨 수단이 있다? 새로운 수단이다. 기억나시죠? 틀 잡아야 돼, 머릿속에. 전통적 수단에 또 나눠가지고 뭐가 있다? 행정강제라는 게 있고, 두 번째가 행정벌이라는 게 있다. 그죠? 행정강제는 또 나눠가지고 강제 뭐가 있습니까? 집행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즉시강제라는 게 있다. 그 다음에 강제집행에는 또 나눠가지고 봤던 대집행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가 이행강제금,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요? 집행벌이 있고, 그 다음에 직접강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강제징수가 있다. 기억하시죠? 이 부분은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행강제금하고요, 여기는 행정벌하고는 분명히 목적이 다르죠. 여러분들 행정강제는 목적이 장래입니까? 얘는 과거입니까? 얘는 장래를 향해서 목적 달성하기 위해서 실력 행사하는 거, 장래. 근데 얘는 과거에 잘못한 사람 처벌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럼 여러분들 이행강제와 행정벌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개를 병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병과에도 목적 다르니까 일사부재리에 어긋나는 건 아니죠. 이중처벌 아니잖아. 따라서 반한다. 잘못된 거지. 그죠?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 보시면 옳은 것은요. 옳은 것은 마지막 있죠. 마지막 이거 잘못됐죠. 행정벌과 병과될 경우에 이중처벌 금지 원칙에 반한다. 어때요? 아니죠. 그죠? 이것만 잘못됐고, 그리고 나머지 위에 네 개는 그대로 다 맞는 지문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답은 이제 여기 있는 삼 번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진짜 시험이 이제 코앞이죠. 코앞. 자, 지금 하루하루는 여러분 한 삼 개월 전에 거의 한 십이라고 맞먹는 시간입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니까 지금 여러분들 모의고사 점수라든가 이런 게 좀 안 나온 학생도 있을 거예요. 자기 생각보다. 하지만 지금도 괜찮아요. 마지막까지는 최선 하시, 최선을 다하시면 돼, 되니까 일단은 좌절하지 마시고 지금도 열심히 아시겠죠? 이렇게 합니다. 자, 항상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열심히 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